구독과 좋아요,
어떻게?
알림 설정. 일 번 카드입니다.
타임, 타임.
아, 타임이에요?
타임이 하고 사, 일, 이, 삼 너가 하고.
어. 음, 음, 음.
잠깐만.
<laughs> 이럴 수도 있지 뭐.
어, 우리 타임, 우리 타임이요.
예. 예.
내가 방패막이가 될 테니까 너네들 날개를 펴.
음. 안녕하세요, 지설아입니다. 타로를 잡은 지 꽤 오래된 숙련된 마스터입니다. 거기다가 타로를 하다 보니까 어떤 리딩에도 정법이라는 거는 없어요. 저는 키워드대로 풀 수도 있겠지만 전 직관력이 굉장히 뛰어난 타로 마스터다 보니까 직관으로 볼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키워드가 아닌 제 직관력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저도 많이 타로를 배워봤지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남, 남들의 타로를 리딩하는 거를 보면서 아, 저렇게도 리딩을 하는구나, 어, 저럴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들 했었거든요. 저는 궁금한 게 타로를 만든 분이 누군가요? 아무도 몰라요. 그 책을 쓴 저자들도 사실은 본인들이 편한 방식대로 그냥 기본적으로 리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보는 타로 방식과 다르다고 해서 그거를 조금 악성 댓글을 단다든지 하시는 거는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타로라는 거 그리고 신점이라는 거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인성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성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을 아울릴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하는데, 재미로 보는 타로를 어떻게 보면 그런 댓글을 다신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소양에 조금 문제가 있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어떤 방식으로 리딩을 하던 그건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하는 리딩법이거든요. 근데 그 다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지 틀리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잘못되신 거는 맞아요. 어, 왜냐면 어, 어떤 거에도 정법이라는 건 없거든요. 하다못해 시대 세계도 정법이라는 건 없어요. 어떠한 문서라든지 이런 게 갖춰져 있는 것도 아닌 건 맞거든요. 그래서 그런 악설 댓글들은 조금 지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킹입니다.
아, 저희가 지금 의상이 좀 바뀌지 않았죠? 어, 워낙에 우리 타임쌤도 그렇고 더킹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상당히 많다 보니까 지금 후속편으로 계속 찍느니라고 오늘은 의상을 좀 바꿔 입지 않았습니다. 어, 어때? 괜찮겠어?
아, 예, 괜찮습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 또 사회적 지위가 있고 이 강릉의 또 얼굴들인데, 그지?
음.
조금 속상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 다음번에는 또 의상을 또 체인지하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리스트가 없어서 그래요.
<laughs>
아, 나 진짜 진짜 또 그러면 또 나한테 화살이. 야, 나 진짜 할 말 있어. 너, 나 너네들 최대한 내가 진짜 너, 아, 어떻게
아니, 어, 네.
장, 어, 음.
해줄까?
네?
어떻게 해줄까?
<laughs> 유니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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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유니폼 저기 저기 더킹쌤처럼 저런 유니폼을
<laughs>
그래, 타볼신볼,
타임쌤한테도 예.
음.
타볼신볼 이거 마크 해가지고.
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마크는 아니지 않니?
그래, 우리 다 입자.
<laughs> 오늘은요, 어떤 주제냐면요, 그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혹시 생겼나요? 라는 주제로 해서 타로 카드를 뽑아볼까 합니다. 그래서 좀 무거운 주제다 보니까 저희들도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고 손에 막 땀이 나요. 이거 잘못 뽑으면 진짜 난리 납니다. 그래서 저는 안 뽑을 거고요. 어. <laughs> 옆에 타임쌤과 어, 더킹쌤이 뽑을 거예요. 뽑고 나서 제가 이제 리딩을 좀 도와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리딩을 할 건데요. 일단은 우리 타임쌤 같은 경우는 웨이트 네 장을 뽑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 더킹쌤 같은 경우는 일곱 장을 뽑을 겁니다. 자, 이제부터 셔플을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자, 잘 뽑아야 된다. 이걸로 인해서 어? 진짜 큰일 난리 나는 일이 생긴다. 이제 갑자기 왜 만신카드에 벼락장군 카드가 왜 갑자기 내 눈을 지나가니?
어우.
어,
어.
진짜 벼락
타워. 그리고 웨이트에선 타워가 보인다. 야.
그거 진짜 나오면 대박이다.
<laughs>
진짜 나오면 대박이다.
어, 왜 그게 보이냐? 아, 이게 요즘에 나는 뭐 모방경 들고 올 걸 그랬나 봐. 너무 이게 방울부채를 안 들고 다니니까.
더킹쌤 많이 어, 긴장하셨어요?
더킹쌤 지금 카드가 막 튀죠?
예.
음, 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이거 왜냐면 음.
나는 소리 내지 말라. 예, 뭐 이런 얘기 많아가지고.
어, 옆에서 얼마나 지금 네 장.
네 장.
음. 음. 아, 떨려. 여기서 망상 카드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재밌는데 왜 상상하는 거야.
그쵸.
뭔지 알지? 막 없는데 괜히 있는 것 같고 막 그런 카드들 나오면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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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아.
예. 그렇죠. 도깨비 카드 같은. 음.
지금 우리 타임쌤이 입을 꾹 다물고 아주 정성스럽게 뽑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더킹쌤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긴장돼. 이게 뭐라고 맨날.
자, 뽑아볼게요.
음. 풀이라든지 스프레드 같은 경우는 어, 각각 선생님마다 약간 다를 수 있어요. 자기 스타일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아, 왜 저렇게 하지? 라는 생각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면 이건 자기 감과 촉과 직감이기 때문에 어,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음, 어떤 거에도 정법은 없습니다. 음. 세상 눈빛이 지금요, 레이저가 막 쏘고 있어요. 지금 카드에. 얼마나 지금 어깨가 무겁겠어요. 이거 잘못 뽑히면 이거 진짜 X 된다. 요 마음으로 지금 뽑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도 걱정하지 마라. 내가 있잖아.
음. 갑자기. <laughs>
내가 방패막이가 될 테니까 너네들 날개를 펴.
스타일리스트도 안 주시면서 무슨 날개를 피라고.
쌤 날개를 달아줘야 날개를 피죠.
자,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보통 피디가 욕먹잖아.
맞아, 어제 피디가 먹는 거지 원래. 피디가 씨이오하고 커뮤니티가 안 되는 거야, 그치? <laughs>
힘이 없어요. <laughs> 힘이 없어요.
자, 이렇게 제가 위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옆으로 조금 이동을 할게요. 오늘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어, 타임쌤이 해주고 일, 이, 삼 숫자는 우리 목소리 좋은 어, 두 선생님께서 어, 하시겠습니다. 일, 이, 삼 이제 더킹이 하고.
일 번 카드입니다.
<laughs> 타임, 타임.
아, 타임이에요?
타임이 하고 사, 일, 이, 삼 너가 여기.
어. 음, 음, 음.
잠깐만. <laughs> 어, 우리 타임, 우리 타임이요.
<laughs> 이럴 수도 있지 뭐. 예. 예.
응.
일 번 카드, 이 번 카드, 삼 번 카드, 사 번 카드입니다.
네. 자.
자, 카드 이제 고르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 짧게 셋을 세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왜 카드 펼치기가 왜 이렇게 무섭니?
아, 겁나네요.
그러니까.
오, 긴장돼.
아, 다행이다, 그지? 음. <laughs> 아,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우리 타임쌤부터 리딩 할게요. 신났습니다, 지금. <laughs> 음.
일 번 카드분은 다행이에요.
다행이네요.
네, 왜 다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냐면은, 자, 일 번 카드분께서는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되게 안정적인 연애시거든요. 근데 만약이라도 그런 의심이 된다 하시면은 혼자만의 생각일 확률이 좀 많이 높아요.
음.
왜냐면은 지금 더 선 카드, Empress 카드, 은둔자 카드, 골드미스 카드잖아요. 지금 연애가 상당히 안정적이시고, 그리고 여성분께서 능력이 좋으세요. 능력이 좋으시기 때문에 아마도 남자분, 아, 여성분을 의지할 경우가 많고 지금 상당히 신뢰하고 있어요, 남성분께서. 그래도 혹시나 그런 안 좋은 생각이 드실 수 있다면은 그냥 혼자만의 의심, 혼자만의 착각? 그렇기 때문에 괜히 남성분을 의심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 현재 지금 연애가 많이 상당히 안정적이시고 관계가 좋으신데 나쁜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만신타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자, 봤을 때는 우선 요 카드가 눈에 띄어요. 요 카드 이제 딱 이국신 카드, 어, 매력적인 남자를 뜻해요.
음. 음.
뭔가 이 분, 남자분께서 뭔가 본인 요 카드 같은 경우는 이제 그네를 타는 모습이죠. 전 요 카드를 이제 요즘 말로 관종이란 말을 많이 써요.
<laughs> 맞아.
음.
음.
그래서 뭔가 눈에 띄는 행동을 좋아하고 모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자친구분께서 뭔가 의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왜냐, 이렇게 매력적인 사람이니까 여자가 꼬이지 않을까. 또 이런 자리에서 술자리라든지 이런 자리에서 혹시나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의심을 하고 계신데, 첫 번째 카드랑 비슷해요. 혼자만의 상상인 거예요. 음. 왜 그런 말을 하냐면은 요 카드를 봤을 때 이제 인연줄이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려요. 흔히 말해서 이제 빨간 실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제가 덧붙여서도 하는데, 굉장히 남자분은 여성분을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 이 관계를 어떻게 더 발전시킬까, 또 어떻게 하면 이 연애를 더 길게 할 수 있을까, 그런 함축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는 그런 의심이라든지 그런 나쁜 쪽으로의 상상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이 관계는 점점점 개선이 되면 개선이 되지 나빠지는 경우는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혼자만의 상상, 혼자 의심하고 있는 상황. 그래서 이렇게 매력적인 남자가 지금 이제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서 행동을 하고 있으니 의심을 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신뢰를 가지시고 기다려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카드가 아주 잘 뽑혔어요. 지금 보니까.
음.
제가 봐도 양쪽을 봤을 때 다른 사람이 있어 보이진 않네요.
음.
일단 만신에서는 남자분이 굉장히 능력 있고 잘생긴 분으로 표현이 됐고요. 그 다음 웨이트에서도 여성분 굉장히 능력 있고 굉장히 화려하고 꾸미기 좋아하는 그런 여성으로 표현됐기 때문에 두 분의 관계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관계로 좀 보여지네요. 근데 물론 남자친구가 일적인 부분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여러 사람들하고 좀 만나고 소통하고 좀 늦게 가, 귀가하는 그런 일들이 조금 생기는 것 같아서 여자친구분이 조금 의심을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나이 때 우리 지금 시청 연령들이 한 이십 대에서 삼십 대 좀 중후반이거든요. 이때는 사실은 사랑은 열정이 아니고 생존이 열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자친구분들이 약간 일적인 부분 이런 게 좀 바쁠 수 있으니까 의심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 은둔자 카드 같은 경우는 남자분이 어떻게 보면 자꾸 이렇게 의심하거나 그런 눈치를 챘다라고 했을 때 숨어버리거나 도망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은둔자 카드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의심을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 번 카드는 일단 리딩이 끝났습니다. 다행이다.
아, 다행이네요.
아. 자, 이 번 카드 리딩 하겠습니다. 어. 오. 음? 음. 음. 더킹쌤부터 한번 리딩을 시작해볼까요?
자, 카드를 봤을 때는 음, 우선 옆에 있는 사람이 보이진 않아요. 음, 보이진 않고 오히려 의심이라든지 집착으로 인해 어, 남자친구의 마음이 많이 안 좋아 보여요.
음.
어, 본인은 오로지 사랑하고 어, 봤을 때 이제 결실을 맺는 카드가 보이죠.
음.
음, 본인을 그만큼 좋아하고 기다려왔던 순간이고 그런 것들이 마음속에 있는데, 자, 봤을 땐 코인, 나인 코인 카드예요. 음, 이 관계에 대해서 이제 발전이 없을 거다. 왜?
음.
의심과 집착으로 인해. 그래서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뭔가 침착해야 되고, 어, 그런 의심이라든지 서로의 신뢰해야 될 부분들이 많이 보여요. 어, 왜냐면 그렇게 되면 이게 답답한 관계, 그렇게 계속 지속될 것으로 보여요. 또, 어, 이로 인해서 남자친구도 굉장한 스트레스 이렇게 보이고, 지금 카드로 봤을 때는 우선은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어, 옆에 있는 사람은 없어요. 오로지 만들어진 결실, 이 관계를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길로 나갈 수 있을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집착이라든지 어, 의심 이런 행동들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음, 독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장 뽑았잖아요.
근데 남성분께서 뭔가 지금 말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지금 바빠요, 상당히. 상당히 바쁘고 지금 뭔가 혼자 생각하고 있는 게 좀 큰가 봐요.
음, 맞아. 음.
여기 대해서 이제 계획을 실행하려고 많이 바쁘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알아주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먼저 얘기를 해야죠.
음.
지금 뭔가 말을 잘 안 하는 성격이고 뭔가 항상 꽁에 있는 성격이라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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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게 있어요. 남성분께서는 이제 알아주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아무리 바쁘더라도 이제 연락을 자주 하고, 이제 오늘 나 뭐 때문에 힘들었어, 아니 무언가 일이 있었어, 아니 뭔가 회사에서 뭔가 잘 안 풀렸어, 뭔가 이제 계획이 꼬였다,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같이 좀 공유를 하고 좀 서로 좀 풀어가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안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제처럼 하도 말이 없으니까 여자분께서 이제 다른 생각을 하게끔 본인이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음, 음. 음.
이제 좀 잘 풀어가고 아무리 바쁘더라도 이제 챙길 거 챙기고 지킬 거 지키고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요.
맞아요. 지금 보니까 이 관계가 조금 오래된 관계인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어 이게 좀 약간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불안불안한 상황인 거는 맞는 것 같네요. 어, 남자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성적으로 약간 판단하려고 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래도 남자친구가 본인에 대한 걸 아직까지 놓고 있는 마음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사귀는 게 오래되다 보면 설렘이라든지 두근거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당연히 조금 없어지는 건 당연하고, 왜 편안한 관계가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정으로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의 관계는 다른 사람이 생겨서 혹은 누군가가 생겨서 우리 관계가 약간 조금 이런 부분이 아니라 너무 많이 안정감이 들다 보니까 편해지다 보니까 약간 조금 어, 서로의 정말로 해야 될 부분을 좀 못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좀 표현도 많이 하시고 여자 쪽에서도 남자 쪽에서도 좀 표현을 많이 하셔서 이런 생각들이 조금 안 들게끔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삼 번 카드 리딩 하겠습니다. 지금 이 번까지는 여자가 남자가 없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요.
무섭다. 어이구야. 이것도 아예 음. 하, 참, 어! 허허, 참, 허허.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우리 타임쌤부터.
자, 삼 번 카드고요. 이제 카드만 봤을 때는 어, 상당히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음.
네, 사이가 많이 그냥 만나는 것 같아요. 이제 서로 이제 좀 애정 같은 것도 식고, 이제 좀 뜨거웠던 사랑도 식고, 뭔가 이제 카드만 봤을 때 그냥 딱 시큰둥하고, 이제 소드 팔 번인데 지금 상당히 묶여있잖아요.
음. 음.
상황이. 묶여있지만은 뭔가 빠져나갈 틈이 있어요.
맞아. 음.
이제, 이제 줄도 느슨하게 매여 있고 혼자 풀어서 이 칼날 속에서 나갈 수가 있는데 안 나가고 그냥 묶여있는 상황이잖아요.
음, 음, 음. 음.
어, 개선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
개선이 많이 <laughs> 필요하고 그냥 시원하게 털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답답함을, 이 무기력함을 끝내고 그냥 서로 시원하게 이제 속마음 그냥 한번 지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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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웨이트만 했습니다. 자, 우리 더킹쌤이 이제 두고두고 얘기를 해줘 볼까요?
네.
음.
어, 솔직히 카드를 몇 장 보고 나서 좀 외면을 했어요. 음, 너무 안 좋게 나와서 이걸 어떻게 풀이를 해드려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우선 제일 쉽게 말씀드리면은 있는 것도 같다는 카드가 지금 나왔어요.
<laughs> 음. 음. 음.
음, Secret Love Affair. 어, 몰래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
음.
그런 카드가 지금 나왔어요.
음. 음.
음, 봤을 때는 어, 내담자님도 어느 정도 뭔가 눈치를 채고 있는 듯한 음, 그런 그리 카드들이 지금 보여요. 음, 어, 봤을 때 또 이 남자친구 같은 경우도 말을 꺼내도 뭔가 눈구렁이처럼 빠져나가는 그런 생각도 잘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로 인해서 지금 혼자 마음을 좀 삭히시는 것 같고, 어떻게 주제로 얘기해서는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지금 뭔가 좀 의심되는 상황이 좀 연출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대화, 진솔하게 뭔가 서로가 좀 대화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물론 남자친구분도 어, 뭔가 빠져나갈 미꾸라지 같은 생각을 하겠지만 대화가 필요해 보이고, 제가 봤을 때는 좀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런 대화를 요청했음에도 대화를 들어주지 않는다면은 저는 이 관계는 솔직히 사실상 끝났다고 보는 게 좋다고 봐요. 예.
음.
너무 혼자 마음을 쓰는 게 보여서 너무 딱해서 음, 이 관계는 솔직히 좀 개선하기가 저는 좀 힘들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카드가 나오게 되면 왜 그런 거 있죠. 심증은 있는데 물증은 없는 그런 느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삼 번 카드 같은 경우는 좀 의심이 되는 카드가 지금 아예 출몰을 했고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 연인의 관계는 권태로움이 굉장히 오래 지속됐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약간 스트레스, 뭔가 인내하면서 서로 약간 조금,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의리라고 해야 되지? 어, 그런 식으로 약간 좀 이 만남을 조금 유지했던 것 같은데, 어, 남자친구가 술자리라든지 이런 거에서 조금 여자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쵸. 맞아요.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은 그렇잖아요. 이게 그렇지 않냐? 처음에 그 두근거림과 그 설레임을 다들 느껴봤지.
네.
그렇죠.
근데 왜 사귀다 보면은 그런 감정들이 없어지잖아.
네.
그럼 인간이란 동물은 왜 그런 엔돌핀이라든지 뭔가 자극적인 거를 굉장히 필요해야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감정이 없을 때 어떤 누군가를 보면 갑자기 설레거나 두근거림을 느끼게 되면 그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어, 호기심하고 이런 것도 자극적인 요소가.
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약간 자극적인 요소가 조금 들어가 있지 않나 싶어요.
음.
혹시 우리 타임이나 더킹쌤이나 누군가를 만나면서 다른 여자를 한번 소통해 본 적 있니?
일적으로 말고는
아니요, 저는 없어요.
없지? 바람 피거나 그런 적은 없지?
네. 아, 그럼요.
어, 정말 없지? 어, 없지?
네.
어,
네.
진짜요?
어.
네.
그럼 우리 정 피디는?
네?
정 피디는?
에이, 저는 뭐 그럴 수가 없죠.
지금 와이프가 보고 있는 관계로 당연히 그렇게 얘기하고요. 우리 대표님은요?
나 지금 뭐 고르고 있어.
아, 뭐 고르고 회피하는 거 보니까 대표님 있으신가 봅니다.
바람 핀, 핀 적 있나?
없지. 야, 나는 바람 필 제목도 안 되고 바람을 피잖아?
<laughs>
나 얼굴 빨개서 얘기도 못해.
어, 네네네네.
확실히 딱 뭔가 끝내놓고
또 안 돼요.
음, 음.
저거 하지. 나는 양자택일이란 게 없어.
어, 네네, 맞습니다.
저, 저도 뭐 아니면 돌아서요?
어, 그래서 일단 제가 봤을 때는요, 이런 관계가 유지가 되는 것 자체는 조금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있는 남자를 기다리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물론 아직까지는 심증만 있고 물증은 없지만 혹시라도 만약에 이 관계가 확 드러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과감하게 잘라버리십시오. 왜냐하면 매듭 지어진 곳은요, 풀른다고 해서 그 자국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거는 잘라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랬던 남자들은 또 한 번 저에게, 우리에게 상처가 줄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요런 관계가 조금 진전된다 싶으면 과감 없이 조금 잘라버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거는 그냥 뭐 일 대일의 관계가 아니고 다 뭐 여러분이 같이 보게끔 만든 타로 카드니까 너무 맹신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 타볼신볼 식구들은 바람을 안 핀다고 하네요, 여러분. 어, 진짜 그래요. 되게 순수하고요. 바람 같은 거 필지도 모르고요. 어, 그리고 그런 거 생각도 못합니다. 음. 어머나, 이건 좀, 음. 오, 자, 더킹쌤이 지금 아주 긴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타임쌤부터. 음.
네. 자, 사 번 유형분들은 그냥 환경이 좋지가 않아요.
음. 음.
서로에 대해서 맹신은 하고 거기에 대해서 막 믿음이 크지만은 이제 환경이 좋지가 않아요.
음.
근데 그래도 이제 양쪽에서 말을 잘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말싸움이 잦다 해야 되나?
음.
근데 말싸움이 잦아요. 그렇지만 이 둘의 관계는 매우 끈끈하고 유대감이 깊으니까 이제 이 환경을 이겨내야지 서로 이제 의심을 하거나 무언가 너 다른 사람 있냐, 다른 사람 있냐 이럴 겨를보다는 이 지금의 힘든 상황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될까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둘이 유대관계가 깊고 믿음이 강하니까 굳이 의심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저도 카드를 봤을 때는 처음에 흠집 보고 놀랐어요. 음, 여러 가지 보고 놀랐었는데 아까 첫 번째 카드와 마찬가지로 지금 뭔가 잦은 다툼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보여요.
음.
또 봤을 때는 서로가 확고한 인연이에요. 확고한 인연이고 다만 지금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일 딱 봤을 때는 뭔가 일적인 부분에서 연락이 잘 안 된다든지 소통이 좀 많이 힘들어 보여요.
음.
근데 봤을 때는 그런 의심할 필요가 없는 게 두 분이 만났을 때나 이제 소통할 때 이런 소소한 행복 카드, 기쁨 카드들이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뭔가 염탐이라든지 염탐이라든지 뭐 의심 이런 거를 굳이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뭔가 저는 가능성 것들이 보이는 게 전혀 보이지가 않거든요. 음, 다만 지금 어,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지금 일적으로 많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태고, 그래서 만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의심이 생기는 게 당연해요.
음. 음. 음.
그렇지만 봤을 때는 지금 상태에서는 서로가 힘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서로가 신뢰를 줄 수 있는, 서로가 조력자가 되어서 어, 소통을 좀 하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확고하세요. 서로가 서로가 믿으면 되는 거고, 어, 이 만남은 어, 그런 식으로 발전을 시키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집착이라든지 이런 걱정거리, 어, 그런 걸 다 내려놓으셔도 되세요. 음.
맞아요. 지금 보니까 아까 타임쌤도 리딩했고 우리 저기 더킹쌤도 리딩을 했는데요. 외부적인 요인이 가장 큰 것 같아요.
음.
어, 그냥 일적인 부분 혹은 또 금전적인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든 관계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약간 좀 궁핍하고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자, 남자라는 동물은요. 음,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sad는 절대 얘기하지 않아요. 해피엔딩만 얘기합니다. sad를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마음속으로 굉장히 힘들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고민거리가 있지만 여자분들한테 그거를 탁 터놓고 이야기하는 스타일 열 명 중에 한 두 명 있을까? 어, 나머지는 혼자 그런 것들 다 고뇌한단 말이에요.
음.
물론 여자 입장에서는 그런 걸 봤을 때 아, 무슨 생각하고 무슨 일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 왜 나한테 이야기를 안 하지? 서운할 수도 있어요.
음.
그렇지만 대부분 남자들은요, 그 일이 해결이 되고 나면 사실 나 며칠 전에 뭐뭐뭐 때문에 이런 일이 좀 있어서 머리가 아팠어 라고 대부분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바로바로 이야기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걸로 인해서 조금 많이 의심을 한다든지 속상해한다든지 그러는데 그거는 남자와 여성의 약간 가치관의 차이가 있는 거지, 어, 그게 뭐 남자친구가 뭐 여자친구한테 편하지 않아서 혹은 불편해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움직임이 조금 있기 때문에 연인관계에 다툼이라든지 그런 게 좀 생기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런 다툼이 지속되면 또 파경으로 이룰 수가 있어.
음.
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남자친구가 무슨 일 있는 것 같으면 뭐냐고 꼬치꼬치 깨묻지 말고요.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 뭐 힘든 일 있냐고 물어보고, 예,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래, 뭔진 잘 모르겠지만, 음, 어, 답답하고 얘기 다 할 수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야기를 해줘 라고 얘기한다든지, 힘내 라고 이 정도 이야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묻지를 말고 그냥 아침에 밥은 먹었는지, 출근을 했는지, 어, 괜찮은지 요 정도만 안부를 물어준다 그러면 그건 진짜 여자로서 굉장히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약간 그런 문제들이 보이니까 여러분들 너무 남자친구의 머리부터 발끝, 발톱 때까지 다 알려고 하지 마세요. 어, 그냥 남자라는 동물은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는 정말 할 거예요. 단 힘든 부분은 여자한테는 절대 하지 않아요. 왜냐면 보호 본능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거를 조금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자, 그래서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지금 한번 리딩을 해봤고요.
자, 우리 타임쌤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한테 어, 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그런 걸 다 얘기하는 스타일이야? 아니면 조금 참는 스타일이야?
참아요.
그지?
네.
우리 더킹쌤 같은 경우도.
저도 예전에는 이제 좀 숨기는, 참는 성격이었는데 지금 이제 서로가 이제 떨어져 있다 보니 서로의 신뢰가 저는 중요하다 생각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저는 다 얘기하는 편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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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자, 이런 이렇게 유형이 이렇게 두 가지 보셨죠?
음. 음.
타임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약간 말을 많이 아끼는 편이고, 우리 더킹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십 대고 삼십 대다 보니까 좀 얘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하는데, 어, 제 나이는 묻지 마세요.
음. 음.
어, 그런데 문제는 우리 더킹쌤 같은 경우는 이제 장거리예요. 강릉하고 서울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제 소통과 대화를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하네요. 그렇지만 우리 더킹쌤도 아마 속 깊은 얘기 다는 못할 거예요. 왜냐면 여자친구가 상처받을까봐. 그지?
아, 그렇죠. 네.
어, 이게 남자의 유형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여기까지 리딩을 좀 맞춰보고요. 어떠셨어요, 오늘요? 우리 더킹쌤 어땠어?
아, 지금 주제가 너무 무거워서 혹시나 아, 아까 삼 번 카드 같은 카드가 나오질 않길 빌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삼 번 카드가 나왔을 때 솔직히 카메라 외, 카드를 좀 외면했고요.
음, 음, <laughs> 맞아.
그래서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음, 이 카드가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꼭 그 이 카드를 고르신 분들이 꼭 전부 다 그렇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우선 카드의 그런 함축적인 내용만 보지 말고 넓게 보셔서 저희가 주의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검토해 보셔서 어, 뭔가 서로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타임쌤은?
근데 확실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유형이 다 다르게 나온 게 저는 오늘 방송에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laughs> 솔직히 더킹쌤과 비슷하게 삼 번 카드는 신경 많이 쓰였어요.
음, 음, 음. <laughs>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만심 보고, 근데 순서가 제가 먼저 했잖아요.
그렇지.
뭘 해야 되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네, 좀 많이 시큰둥하기도 하고.
어, 그렇지. 어, 와.
네.
우리 아까 타임쌤 얼굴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음.
근데 펼치는 난 어땠겠니?
아, 그쵸.
<laughs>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되냐고 펼쳤겠지. 자, 여러분들. 여자의 속마음은 여자 타로 마스터한테 보는 게 좋고요. 남자의 그 또 속마음이라든지 이런 남자의 디테일한 부분을 알고 싶으면요, 우리 타임쌤이나 더킹쌤한테 문의를 좀 주세요. 타로 굉장히 잘 보고요. 이십사 시간 대기한다고 합니다. <laughs> 물론 자는 시간은 있어요.
음, 음.
농담이고. 어, 우리 저기 뭐야, 더킹이나 타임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렇게 방송에서 약간 떨어서 그렇지 사실은 리딩을 굉장히 잘하거든요. 그리고, 어, 웨이트도 같이 겸해서 봐드리니까요. 지금 여기 밑에 우리 정피디가 알아서 여기에 아마 자막을 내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까 이쪽으로, 어, 저희 제자들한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여기 영상 찍고요. 자, 오늘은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꾹을요, 조금 활기차게 해달라는, 어, 그런 지금 메시지를 받았어요.
네.
자, 우리 저기 뭐야, 더킹쌤 한번 활기차게 한번 좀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어떻게?
알림 설정.
<laughs>
구독과 좋아요
네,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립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